야! 너 누구야? 너 뭐야?
야, 누구냐 너? 꼬리 달린 너 이상하게 생기네. 누구냐?
나는 굴비, 추자 사는 굴비, 예. 추자에서도 신나는 모험을 할 수 있어. 나는 굴비, 바다 사는 굴비, 예. 바닷물 속에서 여행이 시작되는 거야.
이름 추러비, 추자도 참굴비 섬체험 특구가 시작된 이천구 년 오월 일일 출생하며 올해로 열세 살, 추자초등학교 육 학년이다. 앞으로 추자도 구석구석을 소개하고 숨은 보물을 찾아내기 위해 활약할 예정이다.